밥 먹으러 가자. 서시장 삼합을 먹으러 왔어요. 뭔가 진짜 현지인만 가는 곳이랄까? 솔직히 저희 여수 오면 다들 막 쫑포 이런 데 많이 가잖아요. 근데 현지인들은 그런 데 안 가고 시장에 엄청 먹을 게 많아서 시장으로 와. 진짜 현지인들만 가는 맛집 오늘 소개해보겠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세요.
냄새가 너무 좋아. 여기 등갈비 이런 것도 있네. 메뉴가 해물삼합, 모듬, 꽃게탕, 산낙지, 엄청 여러 가지예요. 해물삼합 소랑 볶음밥이 있대. 여기 볶음밥을 추가하자.
두 번인가 와봤어. 그다음에 이제 이번이 세 번째다.
이렇게 메뉴가 이렇게 있어요. 꽃게탕이랑 꼼장어는 시가 처리예요.
여기는 밤에만.
이렇게 기본 반찬들이 나왔어요. 아, 이거 전 이제 막 부쳤어. 그리고 토마토랑 쌈장이랑 이거랑 같이 찍어 먹어주셨어요. 일단 먼저 전을 먹어볼게요. 섞어. 저희 저렇게 여수 밤바다술도 있어요. 놀러 오시면 여수 밤바다술이랑 같이 먹으면 될 것 같아요. 와, 나왔어. 짠! 지금 이렇게 나왔고 위에서 같이 볶아주실 것 같아요. 냄새 완전 대박이지.
삼합이 해물이랑 야채랑 삼겹살.
해물은 새우, 관자, 낙지.
아, 새우 관자 낙지.
해물은 세 가지고 삼겹살 이런 건 그냥 덤으로, 예, 같이 먹으라고.
아, 그냥, 아, 네. 애들도 먹을 수 있게.
예.
여수삼합은 낙지, 새우, 그리고 관자 이렇게 세 가지에서 같이 먹어보고.
관자.
이게 2인용 아닌 것 같은데 한
3인용 정도
3인용 되는 것 같은데 진짜?
전라도 20년.
그니까. 고기도 진짜 많아. 아, 주말에는 손님이 많아서 한 1시 이 정도까지 하시고,
예, 손님. 예, 거의 1시, 예, 1시, 1시 반.
아, 1시에서 1시 반까지요?
영업은 5시부터 하시나요? 예, 문은 그때부터 열고, 여기가 길이거든요.
아, 네.
이게 시에서 6시까지는 차가 다니게끔 돼 있어. 이게 이렇게
아, 대박. 이렇게 챙겨주셨어요. 아, 먹을 수 있나? <laughs> 손대 왜 이렇게 많아? 손대 대 아니야? 그럼 볶음밥 한 2개 생각했는데 하나 해도 될 것 같아요. 뽀글뽀글뽀글뽀글. 와, 색깔이 예뻐. 와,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와.
김치랑 삼겹살이랑 삼합이니까 아까 그 낙지랑 관자랑 같이. 오, 대박. 아, 나도? 나는 새우를 까야 돼. 엄마가 새우를 까준다니까. 까주기만 한다. 김치랑 새우랑 새우랑 김치랑 관자랑, 와, 관자 알바. 관자랑 낙지. 낙지를 찾아요. 낙지. 낙지. 그리고 콩나물.
김치가 직접 담근 거라 그런지 진짜 맛있어요.
저희 밥 하나만 주세요.
밥도 엄청 크다.
근데 여긴 진짜 집밥 느낌이야.
안 짜서 좋다. 난 짤 줄 알았는데.
맞아. 하나, 둘, 셋. 짠. 진짜 맛있어. 26번. 저기 바로 보여요, 26번.